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곳은 폴댄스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 뷰티폴 아카데미입니다. 운동은 노력의 기록이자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습니다. 중간에 잠시 멈춰도 괜찮습니다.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오늘도 폴댄스를 사랑하는 두 분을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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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pole name 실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pole name 리오입니다.
오늘의 뷰티폴 아카데미는 하프입니다. 악기 하프를 본따 만든 동작입니다. 오른팔과 오른 오금을 폴에 고정시키고 왼손과 왼다리를 떼는 만들기 까다로운 고급 기술입니다. 자, 원래 하프가 브라스 다리, 이렇게 오른 다리를 밖에서 안으로 거는 다리로 갈 거예요. 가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한데 저희는 이번에 invert로, 다들 이제 힘이 많이 느셨으니까 invert로 뒤집는 기술로 가는 걸로 갈게요. 네. 자, 그래서 스핀, climb, invert, 정invert라서 이번엔 왼손이 위로, 오른손이 밑으로 이렇게 잡아줄 거고요. 오른 옆구리가 컨택이 돼야 돼요. 오른 옆구리. 자, 그 상태로 뒤집어 줄 거예요. 복근 힘 주면서, 그리고 왼오금을 걸어줄게요.
네.
자, 왼손이 위로, 왼오금 걸어줄게요. 이렇게 조심히 풀러서 내려올 거예요. 이제 지니로 갈 거예요. 왼오금까지 걸었잖아요.
네.
왼오금 걸었어요. 왼손이 위로, 오른손 가운데 밀어서 오른다리 이렇게 앞으로 꺼낼 거예요. 발끝 만나게 짠! 이렇게 지니 만들어줄게요. 지니까지 왔으면 이제 브라스 다리로 만들어줄 거예요. 네. 자, 브라스 다리가 어떻게 걸려있는 다리냐? 오른 다리가 이렇게 밖에서 안으로 걸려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니 왔을 때 왼다리 위, 오른다리 밑으로 이렇게 걸려있었어요. 위에 있는 왼다리를 풀러서 내려올 거예요.
자, 이렇게 진이 왔어요. 위에 있는 왼손 가운데 잡을 거고요. 천천히 왼다리 풀러서 내려올 건데 여기까지, 허벅지 않는 데까지 내려올게요. 짠, 다리 내려서 한번 보여줄게요. 풀러서 내려올 거예요.
선생님만 보면 되게 쉬워 보이는데 이게 속기가 쉬워요.
어르고 달래가면서.
<laughs> 네. 당근과 채찍을 적절하게 <laughs> 보세요.
맨날 속아요, 맨날.
저희 이제 메인 기술 하프로 갈 거예요.
오, 거의 다 왔네요.
바로 거의 다 왔어요.
<laughs> 망설였어.
네.
또 이렇게 또 다 끝이라고 하셔놓고 또 그러세요.
아니요 여러분, 진짜 거의 다 왔어요.
방금 숫자 세는 게 <laughs> 개수가 아직 많이 남으신 것 같은데요?
아, 아니요, 아니요. 이거 그 실버님 감점 점수예요.
여러분. 아.
<laughs> 마이너스 4점인 것 같으신데.
아니, 아직 아니에요. 여러분, 경고까지. 자, 바로 갈게요.
오.
자, 저희 <laughs> 내려오는 것까지 했어요. 자, 왼다리는 계속 밑으로 내려주고 있을 거예요. 내려주고 있을 거고, 이제 왼손이 컵 그립. 손등 보이게 컵 그립 잡을 거예요. 그리고 이 오른손이 몸과 폴 사이로 나갈 거거든요. 근데 저희 몸이 굉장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엄청 낑겨서 내려올 거거든요.
껴져 있다.
네, 낑겨져서 나와서 다리를 감싸서 요렇게 손등 보이게 잡을 거예요. 굉장히 이상하거든요. 네, 그래서 팔로 다리를 한 번 더 눌러줄 거고 컵 그립 잡으면 팔부터 다리까지 이렇게 붙어주면서 꽉 폴에 붙여진 느낌이 들 거예요. 그렇게 고정시켜 줄 거고요. 네. 천천히 이제 이 컵 그립 잡은 왼손을 떼줄 건데 가슴을 왼쪽으로 열어주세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네, 맞아요. 그렇게.
뭘로 버텨요?
오금과 팔 잡는 그립 다 오른쪽으로 버텨줄 거예요.
아,
네. 근데 몸이 오른쪽에 돼 있으면 무게중심이 안 맞아가지고 왼쪽으로 열어줘야지 컨택이 좀 더 잘 되거든요.
네.
그래서 손 떼기 전에 최대한 왼쪽으로 몸 돌려준 다음에 떼줄 거예요. 네. 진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손 가운데 내려와서 다리 내리는 것까지 했어요. 자, 여기서 왼손이 컵 그립, 오른손이 넘어가서 다리 사이로 이렇게 컵 그립 잡을 거예요. 왼쪽으로 가슴 열어주면서 짠 뗄 거예요.
와! 우와, 예쁘다.
왼손 다시 잡고 오른손 검지랑 중지 funny 그립으로 잡고 다리를 풀어줄게요. 좀.
왼손 다시 잡고, 오른손 퍼니.
네. 자, 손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올려 잡으면 돼요. 그렇죠. 진이 갈 거예요. 오금 만나서 발끝, 그렇지.
좋아요, 선생님.
내리고,
네, 여기서 당겨주면서.
자, 여기서 손 꽉
그렇지. 잘했어요. 잘했다. 자, 천천히 왼쪽으로 가슴 열어봐요.
열어요.
네, 손을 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떼요.
우와!
오!
잘했어요. 왼손 잡을 거고요. 오른손 위로 funny grip.
하!
그렇지, 조심히.
오!
잘했어요.
오!
그런 느낌인데 좀 감이 오셨나요?
선생님이 닦아주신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눈이 엄청 커지셨네요.
네.
눈 진짜 2배로 커졌어요. 3배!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공연할 때도 가슴 잘 열어주세요.
네.
네. 괜찮아요? <laughs> Invert 갈게요. 너무 신나셨는데. 진이 발끝 만나게 오금 잘 걸고 손 내려와요. 조심히 상체 세워주면서. 그렇죠. 괜찮을까요? 네. 오! 오! 그쵸? 그쵸? 손 뗄 수 있겠어요?
아니요! 오!
<laughs> 들어주고 있어요.
전 이것만으로도 만족해요. 선생님, 저는 만족해요.
그쪽으로 보라.
돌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오!
손 못 대겠어요?
오! 네, 선생님!
아, 손가락이 아슬아슬하네. 네, 조심히 잡을게요. <laughs> 사라졌어요.
이렇게 구차하다고요? <laughs>
<laughs> 이게 왼손을 떼면 조금 우아해지는데 그 과정이 조금 그렇죠.
골반이, 무릎이.
<laughs> 벌써 이렇게 포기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네. 여러분, 우리 하프 왔잖아요. 네. 하프 오고 이제 내려와야 되잖아요. 내려올 때 왼손 위로 잡았고 오른손 풀러서 funny grip으로 잡았어요. 다리를 풀어주면서 에어워크 한 번만 보여줄게요. 마지막, 마지막.
그러면 높이 올라가야 되네요.
그러면 그쵸, 높이 올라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진이 와서 내려오는 것까지 잘 만들었어요. 컷 그립 잡아서 손 넘어가서 그립도 잘 잡아줄 거고요. 천천히 짠! 이렇게 하프까지 보여줄 거예요.
막 머리카락도 정리하시네.
<laughs> 자, 왼손 위로 잡고 오른손이 funny grip 당겨서 다리 꺼내요. 한 발, 두 발, 착지. 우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네. 우와. 진이 두 손 다 잡았어요. 내려왔어요. 자, 컷 그립 잡고 넘어갈 거예요. 손 짠. 우와. 정그립 잡았어요. 오른손 올라와서 funny grip 당겨서 다리를 풀어줘야 돼요. 한 발, 한 발, 조심히 내려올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렇습니다.
오른 오금을 잘 걸고 오른팔 겨드랑이 뒤쪽까지 안정적으로 컨택하였는지, 상체를 왼쪽으로 돌려 유지시키며 왼손을 잘 떼었는지, 왼다리를 폴과 일자로 잘 유지시켰는지가 중요한데 이런 부분들을 잘 하셔서 우승하게 되셨습니다. 짜잔!
짜란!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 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표정 관리에 특히 신경을 써봤거든요.
네.
그리고 우정쌤이 티칭해주신 걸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하면서 신경 썼더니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공연하실 때 너무 편해 보였어요.
아, 정말요?
네.
<laughs> 티가 안 났군요.
아, 네.
다행이에요.
네, 그 부분에서 점수를 많이 드렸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폴 타셨나요? 뷰티폴 아카데미는 폴댄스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입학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전을 기다리겠습니다. 전국민 모두가 폴을 타는 그날까지 뷰티폴 아카데미의 대결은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